배산 임수, 앞으로는 강이 흐르고 뒤에는 청산이 펼쳐져 있구나. 근데 인근은 보이지를 않으니 이 아름다운 곳에 무슨 일이 생긴 것인고? 다들 어디로 갔습니까? 엄청나게 지었군요. 경치가 정말 아름다운 산자락에 이 은퇴자들의 전원마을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전남 곡성하구도 강빛 전원마을입니다. 총 백아홉 채가 지어졌고 펜션이 오십 동으로 수익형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나머지 오십구 채는 은퇴자들이 편하게 입주해서 사는 집으로 지어졌습니다. 이 마을 전체는 이천칠 년 참여정부 말기 당시에 마을 조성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그 당시 전 곡성 군수와 그분의 부인인 김하중 전 장관 부부가 회사를 하나 설립해서 강빛마을 토지 사만 평 정도를 인수했다고 합니다. 그 인수에 필요했던 자금은 입주 예정자들에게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확보를 했고요. 그리고 곡성군이 기반시설공사를 지원하고 그리고 나서 이천십이 년부터 주택을 건축했고 그 이듬해 강빛마을과 펜션이 본격 개장을 했습니다. 그러니 실제 운영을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한 십 년이 흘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김 장관 부부가 이 마을을 설립한 취지는 곡성군 자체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인구가 유출이 심한 것을 한번 막아보고 또한 전국의 은퇴 세대가 편안하게 자리 잡을 수 있는 은퇴자 마을이 활성화되면 실버 산업이 활성화되고 또 그 덕에 청년들의 일자리도 같이 생겨날 거다라는 기대와 함께 산골 마을치고는 정말 대규모 사업을 진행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뭐 실패로 끝난 상태입니다만 당시 군수가 얘기하기를 삼십 명이 넘어가서부터는 도저히 회원이 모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급기야는 결국 곡성 군민들의 도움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백아홉 채의 등기부 등본을 조사해본 결과 칠십 퍼센트 이상이 곡성에 주소지를 둔 은퇴자들이었고 대도시권이나 수도권에서 입주한 사람들은 스무 명도 채 안 됐다고 합니다. 또 나머지는 뭐 주소도 파악이 안 되고요. 전체 사만 평의 부지에 주택 백아홉 동 그리고 가구당 삼십 평으로 통일했었고 그 당시 여기 입주를 하려면 정부의 지원도 있었다고 합니다. 주택 구입비가 십 년 전 기준으로 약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었는데 착공 전까지 구천만 원만 내면 잔금 중 사천만 원은 저리로 대출까지 지원해 줬다고 하네요.
강빛 전원마을이 대규모로 지어놓고 실패한 것도 문제가 되지만 마을을 조성하기 전에 특혜를 받았다는 식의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설립한 두 부부가 정치권의 영향력이 없지 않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어, 명백한 자료는 없지만 대체로 뭐 의혹을 제기하는 편입니다. 정부의 지원도 그렇고 인허가 문제건도 관련되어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어, 그런 생겨나는 의혹은 뭐 어쩔 도리가 없어 보입니다. 당사자들은 최근 삼 개월 전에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정부의 전원마을 조성사업 지원을 등에 업고 추진한 사업이 아니고 여기 죽곡 주민들의 도움과 은퇴자들이 부담한 자금으로 이루어졌다고 항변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보시면 마을은 텅텅 비어 있습니다. 간혹 뭐 사시는 분들이 보이기는 하는데 도로에 주차가 된 정도나 빈집에 잡초가 우거진 것들도 빈집임을 어, 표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집 자체는 참 잘 지은 것 같고 크기도 은퇴자들이 살기에는 딱 적당해 보이고 또 무엇보다 경치도 바로 앞에 보성강 지류도 흘러가면서 자연적인 측면은 나무랄 점이 없어 보입니다. 보성강에서 낚시도 해서 뭐 고기 반찬도 구하고 텃밭도 길러서 해먹고 뭐 뒷산은 이제 이름이 하장산, 하장산인데요. 아, 이름이 좀 별로입니다. 산 이름을 좀 바꿔야 되겠는데요. 어쨌든 뭐 산이 워낙 깊다 보니까 뭐 산삼도 있을 법한 막 그런 뒷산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좀 싫어하는 문제 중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서 병원과 마트가 너무 멀다는 점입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 석곡 보건지소가 어, 차로 한 십 분 거리에 있고요. 어, 보건지소는 뭐 좀 못 믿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좀 큰 종합병원을 원하시기 때문에 아, 그것은 거의 뭐 남원까지 가셔야 됩니다. 거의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 이 대목이 어, 은퇴자들의 발목을 좀 잡고 또 다른 근본적인 문제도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이 전원주택은 가격이 오르지 않기 때문에 재산의 가치가 아파트에 비해서 보존이 안 될 수도 있고요. 또 나중에 거래가 여의치가 않게 될 확률이 높고 뭐 이렇게 자연 속에 살면서 일을 하지 않고 생활비를 감당할 수 있는 연금 수령자나 아니면 정말 부유층이 되어야 완전히 은퇴하여 입주할 수가 있는데 아, 우리 한국이란 나라에서는 그 수가 절대적으로 좀 적습니다. 금액도 조금 부족하기에 여기에 세컨 하우스 하나 더 장만해서 살기에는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도 강피 전원마을이 수도권이나 경기도 쪽에 있었다면 이 정도로 상황이 안 좋아지지는 않았을 거라 봅니다. 여기가 지방 중에서도 확실한 오지다 보니까 지금에서야 얘기하자면 이 사업은 상당한 도박이었다고 보여집니다. 한국의 풍토 자체가 한때 전원주택 열풍이 불었다고 해도 이렇게 멀리까지 올 사람은 너무 적다는 점입니다. 근데 강발 저 같은 경우는 한 달 월세 뭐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만 내라고 한다면 어 제가 여기 이사할 용의가 있습니다. 와서 이 주변으로 영상을 종종 올려드리면 뭐 생활은 그럭저럭 할 수 있으니까요. 아, 솔직히 여기 자연경관이나 다른 모든 점은 마음에 딱 듭니다. 자, 이곳은 산피촌 부지계획도인데 기존의 집들 백구 동이 너무 잘 팔려서 부족해지면 여기를 좀 더 지을 계획이었던 모양인데, 근데 터파기만 해놓고 더 이상 안 되고 막 이렇게 방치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민들이 주기적으로 모여서 세미나도 하고 체육도 하고 뭐 친목을 도모하는 그런 커뮤니티 어, 시설인데요. 창문도 열려져 있고 안에 커튼도 부서져 있고 건물이 전혀 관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정말 유럽풍 혹은 제주도에나 뭐 가보시면 중국 자본들이 지어놓은 리조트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참 괜찮은데요. 이토록 다 비워둬야 한다니 집이 아깝습니다. 집이. 또 사람들이 갈수록 도시를 안 벗어나려고 합니다. 아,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성공을 하고 굳이 도시에 살지 않고 시골 가서 살아도 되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뭐 촌에 가서 한번 살아보지 이렇게 물어보면 내가 돌았나 뭐 이렇게 반문하고, 또 좀 경제적으로 많이 부족한 사람에게 아, 도시에서 고생하지 말고 그냥 시골에 가서 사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물어보면 여기 서울 또는 부산 벗어나면 하루도 못 먹고 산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막 잘 살아도 도시, 못 살아도 도시, 막 한국은 도시 없이는 못 사는 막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시골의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이런 거 잘못 매입하게 되면 막 영원히 물려서 못 팔게 되는 그런 막 골치 아픈 골칫덩이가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강피 전원마을의 안타깝게 된 사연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